당신은 방송국 PD입니다. 당신이 만약 살인마의 범행을 생중계할 수 있다면 당신은 촬영을 하겠습니까? 하지 않겠습니까? 책쏙극장 디렉터스 컷. 직장에서는 왕따, 홀어머니는 알코올 중독, 오로지 트위터에서만 절망과 분노를 쏟아내다가 결국 연쇄살인을 저지르고 지명수배범이 되어버린 한 남자. 그런데 이 살인범의 정체를 알아채고 시체가 유기된 현장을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청년 5인조와 함께 리얼리티 사회 고발 방송을 조작해서 만들던 PD였습니다. 야, 우린 운이 좋은 거야. 조작 방송 만들다가 진짜를 만나게 됐잖아. 야, 바보야. 경찰 신고는 지금 찍은 현장 영상 편집이 끝난 다음에 해. 경찰이 우리보다 앞서면 안 되지. 경찰도 나섰지만 아마추어인 우리가 먼저 범인을 붙잡는다. 이게 가장 훌륭한 그림이잖아. 그러나 시신을 보고도 바로 신고하지 않은 채 촬영을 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PD는 무기한 정직 처분을 받게 되고 경찰은 그 사이 숨겨졌던 또 다른 세 건의 살인 사건들을 밝혀냅니다. 이제부터는 경찰의 독무대야. 우리가 쫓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오빠, 그렇게 특종을 먼저 잡고 싶으면 경찰이 진짜 범인을 못 찾게 만들면 되지 않아? 뭐? 범인이 저지른 것처럼 우리가 가짜 사건을 만드는 거야. 범인처럼 꾸미고 사건을 일으키는 모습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지. 떠들썩한 사이에 우리가 경찰이랑 방송국보다 먼저 범인을 찾아내서 생중계를 해버리는 거야. 말도 안 돼. 야, 이건 방송 태도 문제로 안 끝나. 진짜 범죄라고. 왜 안 돼? 당신 원래 조작이 전문이잖아. 말 없는 살인범과 PD의 폭주. 리얼리티를 위한 연출은 과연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을까요? 당신은 시청자입니다. 생중계되는 디렉터스 컷 보시겠습니까? 보지 않으시겠습니까?